안녕하세요. 제 생일을 맞아서 조선팰리스에 다녀왔습니다. 조선팰리스는 25층에서 체크인을 하고 있고요. 따로 로비는 없었어요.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32층을 배정받아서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올해 새로 지은 호텔이라서 그런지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쓴 게 구석구석에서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묵은 객실 타입은 state 타입으로 가장 기본 객실이었어요. 저는 조선호텔 멤버십을 가입 후 할인 숙박권을 받아 1박에 약 20만원 후반대에 예약을 성공하였습니다. 기본 객실에도 전부 욕조가 빌트인 되어 있어 저녁에 반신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면대가 2개가 배치되어 있어서 커플이나 친구랑 와서도 각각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어메니티도 풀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호텔에 투숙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게 거의 모든 종류의 어메니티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다른 곳은 없는 face wash랑 가글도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했어요. 세면대 하부는 드라이어와 타월들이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에는 최신식 비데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샤워부스도 대리석 공간이 넉넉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샤워기는 예쁜 것뿐만 아니라 수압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어메니티는 요즘 핫하다는 바이레도였습니다. 저는 특히 욕조에서 힐링타임을 제대로 즐기고 왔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니 피로가 싹 풀리더라고요. 조선팰리스의 또 다른 장점! 바로 에어드레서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점입니다. 저희는 입고 온 옷뿐만 아니라 수영복도 바로 건조시켜 완전 뽀송뽀송한 옷을 챙겨서 귀가했습니다. 짜잔! 룸 내부 전경입니다. 탁 트인 전망이 눈을 시원하게 해주네요. 침대는 기본 킹 사이즈 침대였고요. 비스포크 공기청정기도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미니바 코너입니다. 커피와 생수 빼고는 전부 유료 서비스였습니다. 간단한 주류와 그에 맞는 컵들이 배치되어 있었고요. 가격은 저도 자세히 살펴보진 않았지만 사악할 듯 합니다. 귀여운 네스프레소 머신이 있지만 저희는 마시진 못했어요. 25층에 가면 커피나 와인 타임이 있기 때문에 굳이 룸에서 커피를 마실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 또 와인잔, 주스잔, 커피잔이 종류별로 구비되어 있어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하단에는 미니 냉장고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콜라와 와인도 준비 완료! 저희는 샴페인을 가져와서 넣어놨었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안내와 소독제, 로고 마스크까지 챙겨주는 센스! 창밖으로는 강남 시내 전경이 눈앞에 쫙 펼쳐지네요. 다만 주의하실 점! 바로 옆이 오피스 시설이라서 커튼을 열어두면 룸 내부가 노출이 됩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커튼을 닫아주세요라고 그래서 마구 적혀져 있었습니다. 방의 폭은 아무래도 기본 객실이다 보니 넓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침대는 아늑하고 편안했습니다. 자동 커튼 기능이 재밌어서 침대에서 열었다 닫았다 하며 놀았습니다. 여보, 우리 침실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열려라 참깨. 우. 커튼을 이렇게 여니 땅값 비싼 강남 시내가 훤히 내다보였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성 같은 건물은 교회 건물이라고 하네요. 왠지 이국적인 느낌 같은 느낌. 저희는 지인 찬스로 저녁은 콘스탄스 뷔페를 이용했습니다. 첫 접시는 생각 없이 마구 맛있어 보이는 거 집어담기. 칠리새우 진짜 맛있었어요. 저 2번 먹었습니다. 강추! 입 짧은 신랑님도 잔뜩 담아왔습니다. 총총총 우리 자리로 돌아가는 중. 빨리 먹고 다음 접시 가자고요. 일식 코너 완전 대박이었어요. 게다리 왕창! 물회에 단새우에 멍게까지 신선함이 가득했습니다. 육식은 칠리새우랑 LA갈비 강추! 제가 사랑하는 수박이 가득! 디저트는 눈으로 먼저 얌얌했습니다. 나중에 배불러서 케이크는 못 먹었지만 보기만 해도 완전 눈호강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취향 저격! 과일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었습니다. 콘스탄스도 조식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리셉션에서 간단한 조식이 제공됩니다. 뷔페식이 부담스러워 간단히 조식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예쁘게 포장된 크로와상과 버터, 잼, 요거트가 제공됩니다. 크로와상과 머핀을 주셔서 빵빵 구성이라 좀 퍽퍽하지만 숙박 기본 구성이라는 점에서 패스!
아침을 먹고 배가 볼록 나왔지만 용감하게 수영장으로 고고싱! 아침이라 한적하고 햇살이 들어와서 정말 예쁘죠? 실내 수영장인데도 아쉽지 않게 잘 꾸며 놓았습니다. 카바나만 유료이고 썬베드에 적당히 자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 썬베드로 고고싱! 기본 수건이 제공되고요. 짐을 풀고 바로 수영하러 다녀왔습니다. 저질 체력인 저는 15분 놀다 금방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냥 썬베드에 앉아만 있어도 좋은걸요? 천장을 거울로 만들어 물빛이 반사되는 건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블링 블링 그 자체죠? 저희는 이렇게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허겁지겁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제가 사람이 많아서 찍지는 못했는데 엘베에 정말 사람이 와글와글했어요. 하지만 미니바를 이용하지 않으셨다면 키 반납으로 간편 체크아웃이 됩니다. 체크아웃 할 때쯤엔 날이 좀 흐려졌네요. 너무 아쉽지만 아직 할인권이 남아있으니 I will be back! 그럼 모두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